당신에게 예술은 어디쯤 있나요? 당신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꽤 가까운 곳에서 예술을 만나고 있습니다. 매일 지나치던 공간에서, 무심코 넘겨본 한 권의 책에서, 이제 내가 가는 곳, 언제 어디서나 손 뻗으면 닿을 우리의 일상 곳곳에 당신을 위한 예술이 존재합니다. 당신의 삶을 더 나은 곳으로 향하게 하는 이곳, 바로 당진문화재단입니다. 2013년 3월, 척박함 속에 뿌려진 문화예술의 씨앗, 당진문화재단. 최고의 문화예술 공간이 갖춰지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재단과 함께했습니다. 또 지역의 예술가들을 찾아내고 시민의 예술활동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달려 최우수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이곳, 당진문화재단을 소개합니다. 당진문화재단의 시설은 문예의 전당과 문화예술학교 두 곳으로 나뉩니다. 그중 문예의 전당은 4개의 복합 공간을 갖추고 있죠. 충남에서 유일하게 그랜드 콘서트를 유치할 수 있는 1000석 규모의 공연장, 그리고 더 가깝게 교감할 수 있는 300석 공연장, 국내외 다양한 작품 전시로 소통하는 전시관과 야외 공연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일상에 예술을 더하기 위해서는 배움도 필요한데요. 어디서 배울 수 있을까요? 당진문화예술학교는 독립된 교육시설과 시스템을 갖춘 전문 교육 공간인데요. 연간 1,500명의 시민들이 이곳에서 자유롭게 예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공간도 제대로 활용해야 빛이 날 수 있겠죠? 당진문화재단에서 하는 일들을 알아볼까요? 당진문화재단은 더 많은 시민이 더 다양한 예술을 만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작품성과 대중성이 높은 국내외 우수 프로그램을 유치하고 당진을 주제로 한 공연 프로그램을 기획합니다. 문화예술이 시민의 일상이 되도록, 예술을 누리는 일상이 더 소중하도록 문화재단은 각계각층을 위한 공연과 전시를 온오프라인으로 준비합니다.
보기만 하는 예술로는 좀 부족하다고요? 그렇다면 당진문화재단이 당신의 예술활동을 지원합니다. 아마추어 예술인부터 예술 영재까지 예술활동에 도전하는 시민들을 지원하는데요. 다양한 문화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고 특히 일반 시민들로 구성된 당진 예당 시민 오케스트라를 운영해 특별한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예술활동을 하는 시민들이 1년에 한 번 마음껏 예술을 펼칠 수 있도록 축제의 장도 마련합니다. 바로 생활문화예술제인데요. 예술과 체험, 축제가 어우러져 시민들이 곧 예술이 되는 그런 축제죠. 당진문화재단은 지역의 예술인에게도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고민합니다. 지역의 시각예술 작가들을 발굴해내고 창작의 나래를 펼칠 수 있도록 다양한 작가전을 개최합니다. 또 신진 문학인과 원로 문학인들의 작품집을 출판해 지역 문학인들을 응원합니다. 그 외에도 문화재단은 끊임없이 토론하고 연구하고 분석하고 기록합니다. 그것을 통해 당진문화재단만의 길을 찾는 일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일상이 더 소중해지도록, 문화예술로 당진이 지속 가능하도록, 그 끊임없는 고민과 변화의 중심에 당진문화재단이 있겠습니다.